공인중개사 시험 합격 레시피, 모의고사 볼까 말까, 모의고사 활용법. 안녕하세요. 까칠한 양반입니다.
까칠한 양반.
3월 말로 접어들면서 모의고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곳에선 이미 온 오프라인 모의고사를 시작한 곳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앞으로 계속 이어질 모의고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합격에 도움을 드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모의고사 시행 관련 정보가 뜨면 저걸 봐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게 됩니다. 지금 보자니 아직 공부도 덜 된 것 같아서 도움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보자니 왠지 중요한 행사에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조그만 갈등을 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가급적 모의고사는 보는 것을 추천하고 잘 활용하면 합격의 나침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자신이 어디쯤 서 있는지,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점검하고 판단하는 데 유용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모의고사의 필요성과 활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모의고사를 보는 시점은 공인중개사 공부를 시작하고 3개월 정도 지났으면 경험 삼아 봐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3개월이면 기본적인 이론 강의는 한 바퀴 다 돌았고 기출문제 등을 풀어보면서 무엇이 중요한지 정도는 감이 왔을 겁니다. 그에 맞게 공부도 하고 있을 것이고, 하지만 내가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외울 건 잘 외우고 있는지, 이해할 건 잘 이해하고 있는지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모의고사를 보면 내가 무엇을 잘 하고 있고 무엇을 소홀히 하고 있는지, 앞으로 어느 부분을 더 신경 써야 하는지 등을 판단할 자료를 갖게 됩니다. 그에 따라 공부 전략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모의고사를 볼 때 가급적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오프라인으로 보기를 권합니다. 물론 프린트하던 우편으로 받던 해서 집에서도 볼 수 있지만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실제 시험을 대비한 겁니다. 전 개인적으로 어떤 문제를 풀어보고 모의고사를 몇 점 맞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시험 환경 적응 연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사회에 나온 후 대입시험과 비슷한 분위기 속에서 시험을 치른 경험이 많지 않을 겁니다.
낯선 학교, 낯선 교실에 앉아서 초조하게 시험 시작을 기다리고 감독관 2명이 들어오고 시험지 받고 답안지에 수험번호랑 이름 기재하고 벨이 울리면 시험지 뒤집어서 문제를 풀기 시작하고 틈틈이 시간 체크하면서 OMR 카드 체크하고 하는 과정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떨립니다. 심장소리가 크다는 걸 제대로 느끼게 되고 그러다 보면 크고 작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특히 동차의 경우 아침부터 오후까지 250분 동안 시험을 봐야 하는 힘든 상황이라 당일 처음 그런 상황을 경험하는 것보다는 반복적인 경험으로 이러한 환경에 적응해 두는 것이 실제 시험 당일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의고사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지금은 점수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모의고사든 예상 문제집이든 회차를 거듭할수록 난이도는 높아질 겁니다. 지금 본 시험 점수가 높게 나왔다고 무조건 합격하는 것도 아니고 점수가 꽈락 나왔다고 불합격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모르는 문제 나왔다고 찍을 필요 없고 찍은 문제 맞춰서 점수 잘 나왔다고 기뻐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왜 틀렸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이해를 못해서 틀린 건지, 안 외워서 틀린 건지, 지문을 잘못 읽어서 틀린 건지 등을 파악해서 해당 문제의 기본서든 요약집이든 펼쳐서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그 지문 문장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그 문장 전후의 맥락을 같이 확인해야 합니다. 어차피 시험은 누가 내든지 중요하니까 문제로 내는 겁니다. 실제 시험과 모의고사 등의 차이는 동네는 알겠는데 정확한 번지수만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니 주변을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게 될 텐데 신기하게도 한번 틀린 문제는 한참 후 다시 보면 또 틀립니다. 그건 틀린 문제를 내 것으로 만들기가 의외로 어렵다는 건데 극복하는 방법은 결국 오답 노트 활용과 반복하는 기간을 줄이는 겁니다. 또한 예를 들어 부동산학 개론의 수요 공급처럼 이해가 많이 필요한 부분을 틀렸으면 그 부분 강의를 다시 들어볼 필요가 있고 중개사법의 행정질서벌처럼 암기가 절대로 필요한 부분을 틀렸으면 암기 상태를 점검해 보거나 암기 계획을 수정할 필요가 있고 지문을 잘못 읽어 틀렸거나 했을 땐 뭐든지 확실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조금만 장난을 쳐도 틀린다는 걸 학습하고 집중력을 높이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문제풀이 연습을 덜해서 점수가 낮게 나오나 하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문제를 많이 푸는 것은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배운 이론 한 번 더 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모의고사를 봐야 하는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시간 안배 연습입니다. 모의고사를 보다 보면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음과 OMR 카드 마킹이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걸 알게 됩니다. 민법을 먼저 푸는 게 나한테 좋을지, 부동산학 개론을 먼저 푸는 게 좋을지, 계산 문제는 어느 타이밍에 풀기 시작하면 좋을지, OMR 카드 마킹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지, 그 긴 문장들의 문제를 제 시간에 정확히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어떤 문제를 뒤로 돌려야 하는지 등 시험 시간에 대한 운영 노하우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지간히 공부가 된 사람들은 어지간한 문제를 천천히 풀어보면 어지간히 맞습니다. 하지만 이 시험은 시간 내에 정답을 찾아야 하는 시험입니다. 아무리 내용 다 알고 있어도 제한된 시간에 정답을 찾지 못하면 다 소용없습니다. 아무튼 이런 연습은 집에서 해도 됩니다만 가급적 오프라인으로 해보는 걸 권합니다. 모의고사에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이건 꼭 모의고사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고 모의고사든 예상 문제집이든 하는 문제집의 문제입니다. 문제를 풀다 보면 생소한 문제나 지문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설 시험 문제라는 것이 계속 문제를 만들어내서 예비 시험을 치르게 해야 하다 보니 다양한 각도에서 다양한 깊이의 문제를 만들어내는데, 그러다 보니 관련 다른 시험에 나온 문제 또는 너무 외진 문제, 특히 공법 같은 경우 아니면 너무 깊이 들어간 문제도 많다는 겁니다. 그런 것까지 다 공부하려고 들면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 한도 끝도 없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은 상대평가도 아니고 100점 맞자는 시험도 아닙니다. 정확히 강의 시간에 나온 내용이 아니거나 강사님이 강조한 내용이 아니면 과감히 넘어갈 필요도 있습니다. 일각에선 이러한 문제 때문에 모의고사 볼 필요 없다는 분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모의고사를 보는 게 안 보는 것보다 이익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축구 월드컵 본선대회를 위해서 여러 차례 평가전을 하는 이유가 단점을 찾아 보완하려는 것처럼 모의고사도 평가전이라고 생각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틈틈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선 모의고사에 대한 설명과 그 활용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공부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까칠한 양반이었습니다.